코로나19 여파로 청년들은 취업하기 더 어려워졌는데요. 인천시가 청년들의 취업 활동을 돕기 위해 드림체크카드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최대 300만 원이 지원되는데요. 구직 활동뿐만 아니라 생활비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배상민 기자입니다.
인천테크노파크는 청년들의 취업 활동을 돕는 드림체크카드 지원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드림체크카드는 경제적으로 어려운 청년의 구직 활동비를 매달 50만 원씩 6개월 동안 최고 300만 원까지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50만 원씩 6개월 동안 최대 300만 원이 지원되는데 이 50만 원 중에 30만 원은 체크카드 형태로 지급이 되고 나머지 20만 원은 지역경제 활성화 및 생활비 명목으로 이음카드로 지급이 됩니다.
드림체크카드는 취업에 필요한 면접 준비비, 교육비, 도서 구입비, 자격증 시험 응시료 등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식비, 통신비, 의료비, 생필품 구입비, 의류비 등 생활비로도 쓸 수 있습니다. 지원 대상은 인천에 사는 만 19세에서 39세 이하 취업준비생으로 만 19세에서 34세는 가구 중위소득 120% 초과에서 150%, 만 35세에서 39세는 50% 초과에서 150% 이하여야 합니다. 단 학교에 재학, 휴학 중인 학생은 지원할 수 없습니다. 인천TP는 가구소득, 미취업기간, 인천시 거주기간, 구직활동계획서 등을 종합적으로 심사해 640명을 선정할 예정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실직으로 생계가 곤란한 가구의 청년은 가산점이 주어집니다. 신청은 오는 31일까지 드림체크카드 누리집을 통해 접수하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인천TP 고용안정센터로 문의하면 됩니다. BTV 뉴스 배상민입니다.